자, 십일 번 문제는 우리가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이는 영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고 두었을 때 우리가 평행하면 어, 선생님 꼼수 부리지 말고 그냥 한번 생각해봐라 라고 하는 거 있잖아. 평행이면 기울기가 같다예요. 그러면 사실 얘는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을 사 와이는 삼 엑스 플러스 이라고 둘 수 있고 따라서 y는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돼. 그러면 우리는 기울기가 같은 직선입니다 해서 기울기가 사분의 삼인 직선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러면 내가 원하는 직선은 y는 사분의 삼 엑스로 시작을 하고 뒤에는 뭔진 모르겠지만 어떤 수가 오겠지. 그러면 이걸 가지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활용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양변에 다시 사를 곱해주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얘는 y를 이쪽으로 넘기면 삼 엑스 빼기 사 와이 플러스 사 케이는 영 이렇게 돼요. 그럼 결국 이 문제는 선생님이 꼼수 부리지라고, 부리지 말라고 했던 그 방법 있잖아요. 요것하고 평행인 직선의 방정식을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고 두었을 때 실제로 쭉 계산해 보니까 여기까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기울기라는 녀석은 x에 대한 항과 y에 대한 항의 비가 똑같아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이것이 평행이다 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는 어디까지 완성이 되냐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까지 완성되고 뒤에 있는 상수항만 모르는 상황이 되는 거지. 그래서 사실 이거 잘 알아두면 이렇게 바로 얻어지는 짧은 시간 안에 문제를 푸는 장점은 있지만, 이러한 원리를 모른 채 그냥 이것이 평행이면 이렇게 바로 두고 풀면 돼 라는 그런 공식으로 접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어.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해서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이는 영에 평행하고 라는 것까지를 이렇게 완성 지었어. 자, 그 상태에서 이 직선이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부터의 거리가 이래. 그럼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쓰시면 되죠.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러니까 삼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냥 사의 제곱하고 똑같은 말이죠. 그 다음 절대값 에이엑스 원 해서 마이너스 삼, 그 다음 비와이 원 그래서 마이너스 사, 그 다음 플러스 C야, C가 됩니다. 그럼 얘는 오분의 마이너스 칠 플러스 C가 되죠. 그럼 여기서는 마이너스 칠 플러스 C는 십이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 그럼 마이너스 칠 플러스 C라는 건 절대값을 씌워서 십이 나오는 숫자니까 십이 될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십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지. 따라서 C라는 녀석은 십칠일 수도 있고 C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요 녀석이 내가 밑줄 친 요 녀석이니까 A 값은 이미 마이너스 사로 구해놨잖아요. 그때 A하고 B를 곱하면 영보다 커야 된대요. 그러면 A가 음수니까 B라는 녀석, 어 여기가 B네요. B. 선생님 여기 C라고 했는데요. 미안. 여기는 B네요. B. 여기를 싹 B라고 고칩시다. 그러면 B라는 녀석은 반드시 A하고 B를 곱했을 때 영보다 커야 되니까 B도 음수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삼이 정답이 되고 두 개를 더하세요 그랬으니까 정답은 이 번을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해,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러한 이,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생각은 평행이면 기울기가 같다. 요것만 기억하시고 원칙대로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요.